안녕하세요. 내면탐험 모리스입니다. 여러분, 관계에서 대화가 잘 되시나요? 답답함을 자주 느낀다거나 화가 난다거나 사람들과 관계하는 게 힘들지는 않으세요? 저는 이 대화법을 배우고 나서 가족, 어떤 연인, 직장 등등에서 제 삶이 바뀌었을 정도로 정말 특별한 경험이 되었어요. 그래서 이 대화법의 전과 후로 제 삶이 달라졌다고 이야기할 수 있을 정도가 됐죠. 과거에 부모님과 대화를 하면은 좀 상처를 많이 받았었고, 근데 어느 순간 이제 이 대화법을 배우고 나서 부모님과 대화가 좀 편해졌어요. 그리고 이성을 만나는 게 저는 정말 어려웠었는데 제가 30대 초반까지는 모태 솔로였거든요. 근데 이 대화법을 배우고 나서 연애도 하고 결혼까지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직장에서는 제가 근속연수가 과거에 한 8개월 정도 됐어요. 직장 한 10개 정도 다녔었는데, 근데 이 대화법을 배우고 나서 지금 직장에서는 거의 2년 가까이 돼가고, 그리고 그 전 직장에서도 1년 넘게 1년 6개월? 근데 그 회사는 좀 회사가 좀 어려워서 이제 나오게 됐지만 그렇게 될 정도로 제가 소통 커뮤니케이션 능력으로부터 조금 좀 인정을 받기도 하고, 그래서 다른 구성원을 관리하는 직무까지 맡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사실 저는 이 비폭력 대화를 배우고 나서 이걸 저만 알고 있는 게 너무 아깝고, 그리고 주변에 많은 사람들이 알면은 더 혼자 사용하는 것보다 훨씬 더 좋긴 하거든요. 내 옆에 있는 사람이 이 언어를 사용하는 것 자체가. 그래서 저는 그 소모임을 만들었어요. 그리고 매주 2년 동안 열었어요. 그리고 사람한테 알리고 교육도 하고, 그땐 돈도 안 받고 했었죠. 그리고 그렇게 하는 과정 중에서 이게 그 참여하는 사람만 좀 아는 게 또 아깝기도 하더라고요. 그때 그 사람들 중에는 이제 참여하면서 진짜 삶이 변한 사람들도 많았었고, 제가 2년 동안 운영하면서, 그리고 이제 만족도를 뭐 정량적으로 그때 좀 파악을 했을 때는 제 참여율이 90%가 넘었어요. 그리고 5회 이상 참여한 사람이 70%가 넘었었고, 그 정도로 사실 이 대화법을 배웠던 사람의 삶의 변화를 많이 경험한 거죠. 그 삶의 만족도가 되게 많이 올라가고.
그래서 이제 그렇게 하는 과정에서 아, 이게 너무 저는 혼자고 더 많은 사람들한테 알려주기에는 한계가 있으니까 유튜브에다 올려서 좀 더 많은 사람이 알았으면 좋겠다 시작을 생각해서 이제 유튜브를 시작하게 된 거죠. 그래서 오늘 말씀드릴 것이 바로 그 이제 비폭력 대화법에 대해서 다시 한번 조금 더 언급을 하려고 해요, 자세히. 이 비폭력 대화 같은 경우는 그 임상심리학 박사였던 라는 분이 창시하셨었고, 그리고 이분이 이제 상담 쪽을 공부를 하셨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 상담에 있는 어떤 대화 방식을 일반인들이 사용할 수 있도록 가져온 대화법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 상담이라는 거는 뭐 받아보신 분이 계실지 모르겠지만은 되게 고도의 대화의 기술이라고 볼 수도 있거든요, 어떻게 보면은. 이거를 일반인들이 사용할 수 있을 정도로 어떤 이제 정형화된 형태로 가져온 거죠. 물론 이제 좀 어렵긴 해요. 어렵긴 한데 만약에 이거를 기계적인 기술로만 연습하시더라도 이전에 경험할 수 없었던 어떤 새로운 그 대인관계 경험을 할 수 있다라고 저는 보고 있어요. 왜냐면 저도 그랬었거든요. 그냥 기계적으로 사용했을 뿐인데 상대의 어떤 반응이 다른 거를 경험했었고 약간 신세계였죠, 그때. 그래서 이제 이 MVC에 대해서 왜 만들어졌냐라고 봤을 때 이 로젠버그는 이 MVC를 만듦으로써 이 자신 그리고 타인의 그 연결을 하는 어떤 대화법을 만든 거예요. 그래서 앞선 영상에서 뭐 관찰, 느낌, 욕구, 부탁 이런 프로세스를 언급을 했었잖아요. 이 네 가지 요소. 이 네 가지 요소로 우리가 타인과의 관계에서 연결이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그런 안내하는 역할을 한다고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이 네 가지 요소를 잘 통합해서 사용하면 사용할수록 우리의 어떤 진정성을 다른 사람에게 전달하는 데 되게 용이하고, 그리고 상대방의 마음이 변화하는 데 영향을 미칠 수도 있어요. 물론 상대방의 마음이 변화하는 의도로 사용하는 것이 이 MVC에서 말하는 어떤 지향성은 아니긴 해요. 그렇지만은 이 대화 방식 자체가 그런 의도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영향을 줄 수 있다고 보는 거죠. 저는 사실 이 부분에 대해서 과거에 이런 생각을 했었던 적이 있어요. 나는 진심을 다해서 표현을 하는데 왜 상대방은 내 마음을 몰라주지?
너무 답답했었거든요. 20대 한 초반 중반 이럴 때. 그래서 어떻게 하면은 내 표현을 좀 내 마음을 좀 잘 표현할 수 있을까? 그런 것들에 대해서 좀 어려움을 겪었어요. 그래서 연애도 좀 어려웠었고 관계를 맺는 것에서도 쉽지 않았었죠. 근데 제가 이 MVC를 알게 되고 나서 이 언어를 내 걸로 만들고 싶다. 저는 사실 책으로 처음 접하게 됐거든요. 책으로 접하고 그리고 이게 너무 좋아서 교육까지 듣게 되고, 그래서 이거를 내 걸로 만들고 싶다. 내 언어로 만들고 싶다. 그래서 이거를 한 2년, 3년 정도 공부를 했고, 그리고 실제로 사람들한테 교육하기 위해서 이제 알려주는 과정에서 저도 또 성장을 했겠죠. 그러면서 어느 순간 이제 내가 원하는 거를 좀 진정성 있게 전달할 수 있는 방법을 알게 됐어요. 그리고 타인과 연결감을 더 잘 만들 수 있는 그런 것도 알게 된 거죠. 사실 이거를 맨 처음 배울 때는 우리가 기술적으로 배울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이 관찰, 느낌, 욕구, 부탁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이 교육이나 책에 나와 있거든요. 그렇지만은 이게 되게 부자연스러워요, 기술적으로 배울 때는. 왜냐하면 여기에는 어떤 느낌 단어, 욕구 단어가 있고 그 단어들에서 되게 낯선 사람들 입장에서는 되게 좀 어려워요. 그리고 그래서 이게 친숙한 사람들이 있거든요. 느낌 단어나 욕구 단어. 그리고 개방성이 좀 큰 사람, 그런 사람한테는 정말 효과적일 수가 있어요. 저는 사실 이 느낌 단어는 좀 낯설었고 욕구 단어는 좀 친숙했어요. 그리고 저는 다행히도 개방성이 좀 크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좀 빨리 학습했던 부분도 좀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이게 좀 불편한 사람들이 있거든요. 그리고 부자연스럽기도 하고 불편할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은 이 표현 자체가 아까 이 단어들이 익숙하지 않은 사람들한테는 좀 불편하고 좀 경계심을 느낄 수도 있어요. 갑자기 이 뭐 이런 느낌이나 욕구 단어 자체가 되게 낯설거든요, 친숙하지 않은 사람들한테는. 그래 갖고 좀 경계심도 느끼고, 이런 언어를 사용을 할 때 상대방이 우리가 좀 안정감을 느끼는 상태에서 이런 단어들이나 표현들을 사용하는 것을 편하게 느끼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런데 만약에 이 관계에서 내가 안전함을 느끼지 못한 상태에서 뭐 "슬프세요? 좀 화났어요?" 뭐 이런 느낌 단어들, "좀 괴로우세요?" 이런 표현들이 사실 쪼끔 불편감을 느낄 수도 있죠. 그래서 이거를 좀 더 내가 자연스럽게 사용하기 위해서는 연습이 정말 중요해요.
그래서 이 비폭력대화 센터나 이런 곳에서는 연습 모임도 매주 열고 있고 뭐 온라인이든 오프라인이든 이런 데서 열고 있었죠. 저는 이제 그 센터에서 열진 않았지만 개인적으로 계속 열어서 사람들에게 알리는 것도 했었었고, 그 공간에서 이거를 배우려고 하는 사람들 간에 이제 연습을 하면서 좀 내가 좀 자연스러워졌다. 그러면 삶에서 조금씩 적용해 나가는 거, 그런 게 좀 안전할 수가 있죠. 그럼 이 자연스러운 NVC는 무엇이냐? 사실 그러니까 우리가 기술적인 NVC라는 것이 그러니까 누군가에게 주고 싶은 마음으로 또 하는 걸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편하기 위해서도 하는 거지만 상대방한테 내가 좀 더 잘 표현하고 싶고 그 사람 입장에서 좀 더 불편하지 않게 들리고 싶어서 하는 경우일 수도 있어요. 이런 기술적인 NVC 같은 경우는 사실 익숙하지 않은 사람들한테는 선물이 아닐 수가 있죠. 그래서 그들 입장에서 이게 조금 더 좋아할 수 있는 형태로 취하는 것이 되게 중요해요. 그러니까 그들의 언어로. 그래서 그들의 언어로 우리가 사용하는 거, 이 NVC 언어를. 그걸 이제 자연스러운 NVC라고 표현을 하는 거죠. 그래서 물론 이제 이 NVC라는 그 의식이나 의도 자체가 상대방과의 어떤 연결의 의도를 가지고 있고, 그리고 그 연결의 의도에는 우리가 상호 의존적인 관계, 그리고 연민, 그러니까 상대가 만약에 어려움에 처했을 때 내가 돕고 싶은 그런 마음, 아니면 뭐 내 자신과의 관계일 수도 있죠. 그런 마음에 기반을 해서 이 상대방의 언어로 사용할 때 그게 바로 이제 자연스러운 NVC라고 볼 수 있죠. 예시를 보면은 이런 예시가 있어요. 기술적인 NVC는 아마 NVC를 배워보신 분들은 이 오늘 내용에 되게 공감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동감하실 수 있을 것 같고, 예를 들면 이제 제가 이 예시는 사실 책에 있는 내용을 가져온 거라서 이 사례가 조금 불편하신 분이 있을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어떤 성고정관념에 어떤 보여줄 수 있는 하나의 사례가 될 수도 있어서 그런 부분이 조금 우려되지만 책에서 가져왔다는 점을 우선 미리 말씀을 드리고, 그렇지만 이 사례를 통해서 우리가 한번 알아가고 배울 수 있는 기회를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아내가 이 NVC를 사용을 해요. 좀 기술적으로 배운 거죠. 배운 지 얼마 안 됐어요. 그래서 남편에게 이런 얘기를 했어요. 내가 설거지 다 하는 동안 당신이 소파에 앉아있는 모습을 보면, 이 관찰로 표현을 한 거죠. 그리고 느낌을 이야기했어요. 짜증이 나고 욕구, 협력이 필요해요 라고 말을 했어요. 그리고 부탁, 마지막 부탁까지 넣었어요. 당신이 나와 함께하는 데 방해가 되는 것이 무엇인지 공유하고 싶지 않으세요?
라고 얘기를 했어요. 사실 이런 표현 자체가 어떤 분들은 좀 괜찮을 수도 있지만 이런 언어들이, 이런 표현들이 불편한 사람들도 있어요. 어떤 사람은 아니 제가 뭘 잘못 먹었나? 특히 친구들 아니면 연인, 아니 얘가 예전에 이런 말을 안 했는데 갑자기 왜 이런 말을 하지? 가족, 갑자기 MVC를 배우고 와가지고 그 전과 조금 다른 어투를 사용해요. 그럼 되게 난감하고 당황스럽죠. 그런 사람들 입장에서. 그러니까 이런 식의 이제 기술적인 MVC를 처음에 배워서 쓰는 거죠. 근데 이거를 자연스러운 MVC로 바꿨을 때는 아래의 내용처럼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여보, 부엌에서 함께 설거지하고 싶은데 거실에 무슨 일 있어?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사실 여기에는 아까 위에서 얘기했던 어떤 느낌 단어나 욕구 단어가 포함이 되어 있지는 않아요. 그렇지만은 이 욕구 단어, 사실 아내 입장에서는 협력이 되게 필요한 상태잖아요. 그래서 이 욕구에 기반해서 이야기를 하는 거죠. 함께 설거지하고 싶다라는 이 욕구에 기반해서 부탁을 같이 섞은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좀 자연스럽게 MVC를 표현해 볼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렇지만 여기 기술적인 MVC에서 자연스러운 MVC 가는 게 정말 쉽지는 않아요. 되게 오래 걸려요. 저 역시도 한 4년, 3, 4년 차, 그리고 그 3, 4년 차에서 매주 사람들에게 이걸 교육하면서, 그러니까 교육도 하고 사례를 다뤄요. 실제 그 사람들이 삶에서 어떤 자극이 됐던 사례, 감정적으로 그런 것들을 매주 한 3-4 건씩 다루면서, 뭐 더 다룰 때도 있었죠. 근데 최소 3-4 건씩을 다루면서 그거를 계속 이 훈련을 하는 과정에서 조금 그런 자연스러운 MVC로 가는 것들을 고민을 했었죠. 고민하고 실제 제 삶에서 어떻게 좀 더 자연스럽게 할 수 있을지 그런 것들을 이제 사용하기도 하지만, 그렇지만 저도 아직 기술적인 MVC를 많이 사용하고 있고, 그만큼 이제 사실 쉽지는 않아요. 왜냐하면은 우리가 이제 수십 년을 부모님으로부터 언어를 물려받았거든요. 그래서 그 수십 년 동안 쌓아왔던 어떤 경험, 그런 것들이 한순간에 바뀌기는 너무 어렵기 때문에 꾸준한 연습을 통해서 이 단어 아니면 몸짓 같은 거, 비언어적인 부분, 그런 부분에서 소통 능력 같은 걸 좀 천천히 성장해 나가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 이 전달드렸던 내용 같은 경우는 다시 한번 요약을 했을 때 MVC 자체가 만들어진 의도, 간략하게 이야기를 했을 때는 나와 타인의 연결을 지원하는 것을 목표로 한다. 그러니까 나라는 것은 결국에 내 자신과의 연결이거든요. 그러니까 나와 이 비폭력 대화를 사용할 수도 있어요. 타인과 사용할 수도 있지만 내 자신과. 왜냐면은 우리는 나 스스로와의 대화에서 비난하는 말을 쓸 수도 있고요. 그리고 뭐 인정하는 말을 쓸 수도 있고 비폭력 대화를 쓸 수도 있는 거죠. 그런 것들에서 내 자신과의 연결을 지원하는 걸 목표로 할 수도 있고, 그리고 이 네 가지 구성 요소와 관찰, 느낌, 욕구, 부탁이다. 그리고 이 기술적인 MVC 자체가 좀 더 쉬운 사람들은 느낌과 욕구에 친숙하며 자기 개방성이 큰 사람에게는 효과적일 수 있다. 그리고 이 개인적인 감정과 욕구를 심리적으로 안전함을 느끼지 못한 상태에서 공개적으로 느끼고 확인하도록 초대하는 것이 불편감을 느낄 수 있기 때문에 좀 주의해서 사용해야 되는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사실 이 MVC를 처음 배운 사람들이 어떨 때는 이 MVC가 되게 잘 작동을 하는데 어떤 경우는 잘 안 되는 거예요. 그런 차이점을 좀 느낄 수도 있죠. 그리고 제가 이 아까 이야기했던 것 중에 좀 이야기하려고 했었는데 빠진 부분이 사실 이 느낌과 욕구에 대해서 친숙한 사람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100%는 아니지만 우리가 문화적으로 여성분들은 느낌의 단어, 느낌의 언어에 되게 친숙하고 남성분들은 욕구의 언어에 친숙해요. 잘 생각해 보시면 여성분들은 자신의 정서 표현이나 느낌의 표현을 잘 하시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그게 왜 그러냐면은 남성분들은 사실 이 느낌 단어라는 것을 표현하는 것 자체가 되게 약한 사람이란 어떤 꼬리표를 달게 하는 어떤 사회적으로 문화적인 것들이 있거든요. 예를 들면은 막 슬프다고 표현을 한다거나 아니면 내가 화났는데 화났다고 표현을 한다거나 내가 괴롭다고 표현을 한다거나 이런 느낌적인 표현을 한다는 것 자체가 약한 존재로 이렇게 공격을 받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최대한 "나는 아무것도 느끼지 않아." 이렇게 얘기하는 경우가 너무 많죠. "나 괜찮은데?" 실제 화가 나도 "난 괜찮은데?" 막 슬픈데도 막 "나 안 슬픈데?" 막 눈물이 나려고 하면 참고 막 눈물을 흘리면 안 돼. 그러니까 나의 어떤 정서적인 거와 접촉하거나 연결되는 게 약한 학습하고 살았기 때문에 되게 어렵죠. 그렇기 때문에 남녀가 만났을 때 소통이 어려운 이유가 바로 이 부분이라고 저는 봐요. 그러니까 여성은 느낌의 언어에 되게 친숙한데 남성은 이 느낌의 언어가 친숙하지 않고 그리고 좀 더 욕구의 언어에 좀 더 친숙하기는 해요. 이 욕구 언어 같은 경우 어떤 뭐 꿈 아니면 뭐 성장 이런 언어들, 그러니까 내가 뭘 원하는지, 나에게 뭐가 중요한지, 나에게 무엇이 필요한지 이런 좀 더 이제 가치나 욕구 측면에서 좀 더 친숙하죠. 그러니까 어떤 목표를 가지고 그거를 달성해 나가기 위해서 하는 것들. 그래서 남성과 대화할 땐 욕구 단어 중심으로 이야기하는 게 쪼끔 더 그들 입장에서는 좀 더 친숙할 수 있다. 그리고 여성분들의 입장에서 대화를 할 때는 느낌의 언어를 잘 활용하는 게 되게 중요하다. 이런 것들을 2년 정도 모임을 운영하면서 좀 깨달았어요.
왜냐하면 특히 여성분들이 많이 오긴 하는데 남성분들이 더 어려웠어요. 왜냐하면은 저도 처음에 교육할 때는 관찰, 느낌, 욕구부터 이 순서로 기술적으로 좀 알려드리는데 이 느낌에서 계속 막히는 거예요, 그 남성분들에게 안내를 할 때는. 그래서 이게 왜 그런지에 대해서 계속 고민을 하고 저도 공부를 해보니까 결국에 그런 이제 사회문화적인 환경들이 좀 영향이 미친다라는 거를 알게 됐죠. 그래서 그런 부분을 좀 아는 게 좀 필요하다. 그리고 알고 좀 사용하는 것들이 좀 필요하다라는 것이 있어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이 기술적인 MVC에서 자연스러운 MVC까지는 꾸준한 연습이 필요하다. 그러니까 단어도 그렇고 어떤 비언어적인 어떤 몸짓이나 침묵 같은 이런 소통 능력을 천천히 성장해 나가는 게 좀 필요하다라는 거고, 사실 저도 막 3년 동안 하고 매주 이렇게 모임도 열고 교육도 하고 이래도 그래도 제가 이거를 안 하면 저도 좀 까먹고 과거에 그 제가 몇십 년 동안 썼던 언어들이 나와요. 그리고 특히 이제 의식적이지 않을 때, 그러니까 의식적이지 않을 때는 제가 정신적인 에너지, 체력적으로 너무 여유가 없을 때는 과거의 패턴들이 나오는 거죠. 그래서 과거에 썼던 언어들 그대로 쓰고 있고 막 분석하고 막 평가하고 있고 막 판단하고 있고 이런 언어들이 되게 친숙하게 나오죠. 그럴 정도로 저도 이제 그래서 가끔 그런 생각해요. 내가 그런 언어를 쓸 때마다 알아차리면서 '아, 내가 지금 조금 여유가 없구나. 내가 이런 언어, 과거의 언어의 패턴을 다시 쓰고 있는 걸 보면서 내가 좀 여유가 없구나. 그리고 연습을 내가 조금 그동안 이 MVC의 언어를 사용하는 것에 좀 스스로 좀 소홀했나?' 이런 생각도 좀 들고, 그러니까 그런 평가들이 좀 올라오는 거죠. 그래서 다시 이것들을 좀 잘 하고 싶다 이런 생각을 가지면서 뭐 그런 좀 쓰려고 노력하죠. 특히 뭐 저는 이제 아내와의 관계에서 많이 쓰려고 노력은 하기는 해요. 네. 뭐 직장에서도 많이 쓰고 있고. 물론 이제 뭐 쉽지가 않습니다. 네. 쉽지 않지만 노력해야 된다. 네. 그런 부분을 말씀드리고, 사실 오늘 실습은 이게 비폭력 대화를 사용하신 분들이 실질적으로 기술적인 언어로 사용을 했다가 이게 잘 작동하지 않았을 때 이걸 자연스러운 MVC로 표현하는 실습이 들어있었는데 그거를 다루기에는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실제로 MVC를 사용하는 사람이 많을지 모르겠어서 그 부분은 오늘 그냥 좀 패스를 하고, 그러면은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좀 마무리하고 이제 뭐 다음 시간에는 우리가 듣기 힘든 말을 들었을 때 어떤 선택들을 할 수 있는지, 대화에서 그런 것들 조금 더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 다음에 또 뵙도록 할게요. 네. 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